Subscribe me.
정리정돈은 알랑이에게.
히히히, 슝슝!
또 언제 이렇게 어질러 놓은 거야? 알랑아, 장난감 좀 치워.
어차피 또 가지고 놀면 이렇게 될 텐데 귀찮게 왜 치워요?
이 녀석이? 알랑이 너 장난감 정리 안 하면 모조리 갖다 버릴 거니까 그런 줄 알아.
에이, 돈 주고 산 건데 그러시면 안 되죠? <laughs>
여보, 빨래 좀 정리해주세요.
알았어요. <laughs>
아, 지난번처럼 아무데나 쑤셔 넣으시면 안 돼요.
그럼요.
알랑아, 이리 와! 빨리, 당장!
왜요, 엄마?
이 쓰레기들 누가 여기다 뒀어? 엄마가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말라고 했지? 응?
네, 버릴게요.
이것들도 가져가야지.
그건 제가 버린 거 아니에요.
뭐?
<laughs> 아, 이걸 누가 여기 버렸지? 알랑아, 어서 치우자.
여보, 빨리 식사하세요. 국 다 식어요.
여보, 내 검은색 넥타이 못 봤어요?
어제 정리해달라고 드렸잖아요. 잘 찾아보세요.
잘 안 보여서. 어딨지?
이러니 찾을 수가 있나? 으휴. 양말 서랍에 넣으면 어떡해요?
그게 왜 거기 있지? <laughs>
찾기 쉽게 제자리에 정리를 해야죠.
네, 알겠어요.
엄마, 어제 주운 나뭇잎 못 봤어요? 선생님이 오늘 꼭 가져오라고 하셨다고요.
이 녀석이? 그걸 엄마한테 물어보면 어떡해? 어제 잘 챙겨두라고 했잖아. 아! 온갖 쓰레기에 물건들이 마구 널려 있으니 찾을 수가 없잖아. 내가 정말 늙는다 늙어.
아, 찾았다. 여기 있었네. 엄마, 다녀오겠습니다.
여보, 나도 가요.
제발 정리정돈 좀 하라고요. 친구들, 간식 먹고 껍질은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.
네. 나 바나나 싫은데. 그래? 그럼 내가 먹을게.
암냠냠. 아침에 밥을 못 먹었더니 완전 배고파. 소리다. 소리야, 있잖아.
히로, 괜찮아? 어머, 바나나 껍질?
이크. 어? 으,
내 서키블록!
선생님!
알랑아, 휴지나 쓰레기는 꼭 휴지통에 넣기다. 지저분해 보일 뿐 아니라 좀 전처럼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.
네.
가지고 놀았던 장난감도 마찬가지야. 늘 제자리에 정리해야지. 그래야 다른 친구들도 쉽게 찾아서 가지고 놀 수 있잖아.
네. 잘못했어요, 선생님.
그럼 앞으로 잘하기. 약속?
약속.
내 비행기 어디로 갔지? 사과의 의미로 도리한테 빌려주기로 했는데.
어디 갔어? 아야! 피가! 으아!